Fury! I need more mana. I don't have enough mana. Nowhere to run. I need more mana. I'm out of mana. I need more mana.
안녕하세요. 반지깎는노인 반지노입니다. 제가 원래는 build 깎는 것을 이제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요즘에 build 문의도 이제 많이 들어온 것도 있고 특별하게 새로운 build가 지금 이제 나오는 것도 없어서 지루한 피오이 투에 또 도전해볼 만한 새로운 build를 하나 이제 준비를 해왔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build는 이제 사이버 포뮬러 아스라다 build이고요. 사실 가성비나 딜량으로 승부를 보는 이제 build가 아니기 때문에 이 build가 매우 이제 비효율적으로 생각이 들지만, 그리고 이제 같은 비용이라면 충분히 이제 더 좋은 build를 만들 수 있고 더 이제 많은 딜량을 낼 수도 있겠지만, 오로지 딱 한 가지 최강의 속도 하나만을 이제 극한으로 추구하는 build이기 때문에 다른 관점을 가지신 분이라면 같은 비용이 들어가는 더 좋은 build를 선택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build를 설명해 드리자면, 저는 모든 이동 속도를 뽑을 수 있는 한 최대한으로 뽑아서 매핑 시에 느낄 수 있는 속도감, 그리고 최단 시간으로 매핑을 끝낼 수 있는 방법을 극한으로 끌어낸 build입니다. Build의 전체적인 뼈대는 lightning shot, 라샷을 베이스로 진행을 하며 딜량이 많이 떨어지더라도 이동 속도를 뽑는 것에 가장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먼저 아이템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설명드려야 할 아이템은 이속의 시작과 끝, 신발이죠. 신발 같은 경우 기존 오십오 퍼센트 이속 신발 만들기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 같이 경화계 에센스 효과를 사용한 모래맹세 베이스에 이 소켓을 타락으로 이제 만들어서 소켓에는 페루레 룬, 이동속도 오 퍼센트 증가를 올려주는 룬을 사용을 하게 되면 최대 신발에서 이동속도 오십오 퍼센트를 올릴 수 있게 됩니다. 지금 표기상으로는 이제 십 퍼센트 증가라고 되어 있는데 장착된 아이템의 효과를 받게 되면 총 이십 퍼센트가 올라가서 최종 오십오 퍼센트가 되겠죠. 그 다음 중요한 아이템으로는 갑옷 타블라라사 옷입니다. 타블라라사의 갑옷 같은 경우는 다른 이제 갑옷과 다르게 소켓에 jewel을 착용할 수 있는데요. 특정 고유 jewel은 착용을 할 수 없으며 오로지 루비, 에메랄드, 사파이어 jewel만 착용이 가능하며 현재 타블라라사 옷 같은 경우는 가격이 이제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충분히 구매하실 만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갑옷은 타블라라사 옷을 사용하며 여기에서 에메랄드 jewel에서만 뽑아올 수 있는 옵션인 이동속도 이 퍼센트 증가 옵션이 붙은 에메랄드 jewel을 총 여섯 개를 장착을 합니다. 그럼 갑옷에서도 이동속도 십이 퍼센트까지 땡겨올 수 있겠죠. 다음은 목걸이의 할당에서도 이동속도를 가지고 올 수 있는데요. 제가 사용하는 목걸이는 몸부림치는 비명 별의 목걸이를 사용을 해서 몸부림치는 비명 별의 목걸이 같은 경우는 할당을 세 가지까지 붙일 수 있기 때문에 할당 아드레날린 분출, 이동속도 사 퍼센트 증가, 국수 효과를 사용해서 또 삼 퍼센트 증가까지 올리고요. 그리고 우울로의 추락까지 사용을 해서 이동속도 삼 퍼센트 네, 또 추가로 붙입니다. 그리고 총 목걸이에서 이동속도를 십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겠죠. 하지만 목걸이에서 이렇게 할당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가성비가 이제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반 목걸이를 사용을 하시고 거기에 이제 국수 효과나 다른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만 땡겨 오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정말 극한으로 뽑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 생존이나 딜량을 위해서라면 어느 정도는 타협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중요한 포인트로는 통가을의 황금 호신부입니다. 통가을의 황금 호신부 같은 경우는 희귀 또는 고유적을 처치를 하였을 때 발동이 되고요. 저는 지금 고양이 혼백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각 동물에 따라서 옵션이 달라지기 때문에 요거는 잘 확인을 해보시고요. 꼭 고양이 혼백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지만 저는 이제 회피 증가, 치명타 올라가고 이제 스킬 속도 때문에 고양이의 혼백을 좀 선호를 하는데, 고양이 혼백뿐만 아니라 이제 번개 데미지랑 이속을 올려주는 숫사슴의 혼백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장비에서 올릴 수 있는 최대 이동 속도이며 장비에서 최대 이제 총 구십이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장비는 취향에 맞게, 그리고 저항과 딜의 밸런스를 맞추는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하며, 그리고 갑옷에서 저항이랑 에너지 쉴드를 전혀 챙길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다른 장비에서 엘씨랑 저항을 충분히 좀 땡겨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패시브 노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패시브 노드와 jewel 소켓에서 보통은 이제 많은 딜을 뽑아와야 하지만 저는 오로지 이동 속도만 본다고 이제 말씀드렸기 때문에 최대한 이속을 뽑는 쪽으로 이제 생각을 했고요. 우선은 jewel 소켓에 대해서 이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저는 이제 치장환자 다이아몬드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jewel 이제 소켓 포인트가 저번 시즌보다는 이제 많이 줄어서 치장환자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제 계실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면, 이 치장환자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는 jewel 소켓을 한 자리를 차지하고 jewel 소켓에 넣는 모든 jewel 옵션의 효율을 최대 이제 백 퍼센트, 그러니까 두 배까지 올려줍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점은 치장환자를 사용을 할 시에 다른 jewel 소켓에 넣어야 하는 jewel은 무조건 타락한 마법 jewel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여기에 다른 jewel 소켓에 rare 또는 매직이지만 타락이 안 된 jewel을 넣을 수도 있는데요. 그거를 넣게 되면은 효과를 받을 수 없겠죠. 그래서 무조건 다른 소켓에는 타락한 마법 jewel을 장착을 해야 치장환자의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 속도를 이제 극한으로 또 올리기 위해서 가장 좋은 옵션은 이동 속도 이 퍼센트가 붙은 에메랄드 매직 jewel에 타락이 된 이런 jewel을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이동 속도가 붙어 있고 그 위에 접두는 유효한 옵션이 많이 있으니까 가능하시면은 접두 전미가 유효한 걸로 구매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타락이 되어 있고 플러스로 여기에 이제 이렇게 인챈트가 붙어 있는 것까지도 어, 치장환자 효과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여기에 인챈트까지 붙어 있는 에메랄드 매직 jewel 타락된 거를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총 네 자리에 총 네 자리에 이동속도 이 퍼센트가 붙어있는 매직 jewel을, 타락된 매직 jewel을 총 네 개를 사용을 해서 여기서 이제 총 팔 퍼센트 이동속도가 올라가지만 치장한 자의 효과로 인해서 총 십오 퍼센트 이속을 챙길 수 있겠죠. 그리고 추가로 이제 노드 중에서도 이동속도가 있는 노드가 있는데요. 이제 안개 같은 걸음 이동속도 사 퍼센트 증가, 여기에도 이제 이동속도가 올라가는 노드들이 있죠. 여기서도 이제 이동속도를 챙겨주시고요. 여기에서도 이제 삼 퍼센트 증가, 일렁임 이동속도 삼 퍼센트 증가, 연날리기 삼 퍼센트 증가, 이런 식으로 이동속도가 붙어있는 노드에는 웬만한 거는 다 이제 찍어주시고요. 이렇게 노드에서 가지고 올 수 있는 이동속도는 전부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build는 이제 물론 모든 캐릭터가 할 수 있지만 가장 효율이 좋다고 생각하는 직업은 이제 데드아이거든요. 데드아이 Ascendancy에서 순풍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순풍에서 이동속도 십 퍼센트까지 추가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여기서 데드아이는 또 십 퍼센트까지 더 가지고 올 수 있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장비에서 가지고 올 수 있는 이동속도 총 구십이 퍼센트 플러스 노드랑 jewel, 순풍에서 가지고 올 수 있는 이동속도 총 오십칠 퍼센트까지 해서 최대 이제 백사십구 퍼센트까지 이속을 다 가지고 왔습니다. 다음은 아틀라스 포인트인데요. 아틀라스 포인트 같은 경우는 성소 위주로 찍어서 이제 맵에 이속이 붙는 성소가 뜨게 된다면 이동 속도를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더 이제 올릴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총 삼 단 부스터까지 이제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은 지도에 성소가 등장할 확률이 높아지는 네, 노드를 찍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노드를 다 찍고 완성을 하신다면 총 삼 차 부스터까지 이제 부스터를 세 가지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순풍까지만 올려서 이속을 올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매핑 시에 고유 또는 희귀 적을 처치를 하면 통과 의뢰가 터지거든요. 그래서 순풍 통과 의뢰까지 터지는 이 차 부스터, 그리고 통과 의뢰랑 순풍까지 터진 상태에서 이동속도 성소를 먹으면 이제 삼 차 부스터까지 터트릴 수 있겠죠. 그래서 정말 이동속도에 미친 이동속도만 생각하는 build를 이렇게 이제 만들어 보았고요. 물론 단점도 매우 많고 비용도 많이 들어가지만 한번 이 속도감을 느껴보신다면은 새로운 farming 맛을 충분히 느껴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장비 리스트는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저도 아직 이제 세팅을 다 마친 게 아니라서 더 업그레이드 해야 될 템이 있는데 우선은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정도로 세팅을 해놓은 거고요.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정도 세팅이 끝나시면 저항이랑 에너지 shield를 좀 많이 챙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No mana. I'm out of mana. Thunderous shot! Quick and lethal.